음. 지금 씨 원 방정식이 엑스 마이너스 팔의 제곱 플러스 얼마야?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이 반지름 루트 이죠? 이렇게 있는데 요 녀석을 X축 방향으로, 그죠? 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K만큼 얘를 평행 이동시킨 원을 우리가 씨투라고 두자 이거죠. 이거를 우리가 씨투라고 두자 이거죠. 그런데 K는 양수래요. K는 양수래. 그러니까 요 원을 왼쪽으로 쭉 평행 이동했다는 얘기죠. 맞아, 맞아. 요까지 이해될 겁니다. 상상이 되죠? 어, 상상이 되고요. 자, 끝났어요. 그러면 요거 위의 점을, 요 씨 원 위의 점을 우리는 P라고 둘 것이고, 그 다음에 요 씨투 위의 점을 우리는 뭐라고 두겠다? Q라고 두겠다 이거죠. 그죠? 어, 요게 바로 엑스 투 와이 투가 될 것이고요. 요 지금 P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이 되는 거지요. 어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자, 이제 문제! 문제가 뭐냐? 문제 보겠습니다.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엑스 원 마이너스 지금 와이 투분의 와이 원 마이너스 얼마? 엑스 투 이 녀석의 최소값이 일이래요. 최소값이. 이게 무슨 말일까? 최소값이 일일 때 뭘 구하라고요? 최대값을 구하시오. 이야, 최대값을 구하시오. 대충 문제를 파악했죠? 같이 보겠습니다. 보세요. 아니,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얘부터 파악해야죠. 얘. 얘 어디서 많이 봤죠? 이게 뭐죠? 이거 맞춰봐. 이게 뭐야? 어떤 놈의 기울기야? 구체적으로 말해보세요. 얘가 뭘 의미하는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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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리 아니. 웃기고 자빠졌네. 웃기고 자빠졌네. 이거 뭐의 기울기야? 엑스 원, 와이 원과 와이 투, 엑스 원, 엑스 투의 기울기야. 맞아, 맞아. 바뀌었어, 지금 엑스, 와이가. 어, 엑스, 와이가 바뀌었어, 지금 위치가. 아, 이해돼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엑스 원, 봐봐, 엑스 투, 와이 투였는데 와이 투, 엑스 투로 바뀌었다는 얘기는 뭐야? 무슨 축 대칭했다는 얘기야? 그렇죠. 와이는 X 대칭했다는 얘기야. 이제 갑니다. 자, 보겠. 자, 그럼 이제 그림을 이제 제대로 한번 그려볼까요? 일단은 어, 원하는 일단 고정돼 있는 거죠? 그럼 그려보겠습니다. 이제 대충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볼게요. 음.
일단은 y는 x 먼저 그려둘게요. Y는 x 그래프를 그려두고, 어, 예, 그려두고, 음. 여기에 뭐가 있었다 원래는. 어. 여기에 뭐가 있다. 야, 대충 그려봐. 여기에 뭐가 있다? 씨원이 이제 고정돼 있는 거죠. 맞아, 맞아. 그렇죠. 여기는 지금 P점이 이해돼요. 어. 여기에 피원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여기 P점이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이해돼, 안 돼? 너 왜 멍 때리고 있냐? 이해돼요? 그런데 봐봐. 그럼 얘가 이제 이렇게 평행 이동할 거 아니겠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얘를 평행 이동해. 빨리 상상해. 왼쪽으로 가야 된다. 얘를 평행 이동을 쭉 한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해야 돼? y는 x 대칭을 했을 때 아까 그 상황이 벌어져야 되는 거죠. 상상이 됩니까? 그거 어떻게 돼야 돼? 상상이 돼? <laughs> 상상이 돼? 그거 어떻게 돼야 돼? 이미 우리는 이쪽은 아니, 얘는 고정돼 있으니까. 그럼 기울기 지금 일을 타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이렇게 기울기를 타고, 그죠? 어. 평행 이동했을 때 여기 어딘가에 와야 되는 거죠. 맞아, 맞아. 여기 어딘가에 와야 대칭. 맞아, 맞아. 이해돼, 안 돼? 그지? 그러니까 결국 좀 그림이 제대로 그릴 수 있나? 어쨌든 대충 이쯤에 와서, 대충 이쯤에 와서, 그죠? 와서 얘를 어떻게 y는 x 대칭 했을 때 여기에 딱 어떻게 돼야 돼? 이쯤에. 어, 딱 접하는 이런 상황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만이 이거의 기울기가 일보다는 이제 기울기가 더 커지죠. 맞아, 맞아. 이해돼, 안 돼? 어, 그래서 정답은 이게 답이죠. 최, 최대값이지. 여기 접할 때가 답이 되는 거죠. 어, 이때 기울기가 이제 최대가 되는 거죠. 이해돼요? 그래서 이제 해보겠습니다. 자, 대충 이런 상황이 될 것이고, 그럼 이제 중심으로 가야죠. 뭐 원의 중심. 접선이니까 R은 D로 갈 겁니다. R은 D로. R은 D로. 자, 이거 얼마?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빨리. 팔 얼마? 어, 팔 이가 될 것이고, 이거 기울기 얼마? 어, 기울기 일이야. 그러면 이제 R은 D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접선을 먼저 구하겠습니다. X 플러스 K라고, 아니 K가 아니구나. A라고 두고, 어, 그럼 둘이 이제 R은 D 해볼까요? 그래서 일 번 R은 D 하겠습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Y 플러스 A는 영. 이 녀석과 팔 이죠? 팔 이 거리가 반지름인 루트 이랑 같아야 되니까, 그러면 루트 이분의 절대값 팔 빼기 이니까 육 더하기 A, 얘가 반지름인 루트 이랑 딱 떨어지네요. 이쁘게 나오네요. 그죠? 그래 안 그래? 그럼 A 값은 뭐가 나와요? 아, 눈 아파.
두 개 안 나와? 얘가 이가 돼야 되니까 어, A 값은 얘가 이가 되려면 마이너스 사 또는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어, 마이너스 팔. 이제 두 개인데 왜 두 개가 나오냐면 이 봐봐, 이 원에 접하는 기울기 일짜리 접선은 여기도 있지만 여기도 있다고요. 그럼 둘 중에 그 뭐야? 둘 중에 뭐야? 어, y절편이 큰 놈이겠니? 작은 놈이겠니? 작은 놈. 그러니까 얘가 답이래. 얘가, 얘가. 오케이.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팔이 나왔다. 오케이. 어휴, 많이 어렵네. 됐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이제? 쭉 가면 이거 어제 원의 중심이 뭐것이요? 불러줄래요? 마이너스 k만큼 이동했으니까 뭐겠어? 원의 중심은? 팔마 k, 얼마? 이가 될 것이고 얘를 y는 x 대칭했으면 이거 저 뭐가 되겠어요? 이, 얼마? 팔 마이너스 k가 되는 것이고 또 잘 봐요. 예. 그럼 또 R은 D를 하면 되는데 K 값이 몇 개 나올까요? 두 개 나오겠죠, 당연히 또. 왜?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맞아, 맞아. 그 중에 K 큰 놈이 답이겠네. 맞아, 맞아. 오른쪽에 있는 놈이 답이겠네. 이해돼야 안 돼요? 오케이. 이쪽은 안 되잖아. 예, 두 개가 나올 텐데. 음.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가보면 어, 두 번째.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젠? 또 하면 되겠죠. 루트 이분의 절대값 불러줄래요? 여기다가 이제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팔은 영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x에 이를 대입하고 대입하면 얼마야? k 마이너스 팔 될 것이고 얼마야? 마이너스 육인가요? 맞아, 안 맞아? 그럼 k 마이너스 십사? 응. 얘가 얼마 또 반지름이 루트 이랑 같아야 되니까. 아, 이해 돼, 안 돼? 뭐 실수했어? R은 D 한 거야. R은 D 또 접선이니까. 이 직선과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인 루트 이랑 같다. 맞아, 맞아. 그러면 얼마야? 얘가 이가 되려면 K 값은 두 개 나오네 또. 얘가 이가 되려면 십육. 또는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십이. 음. 그럼 둘 중에 뭐가 답이겠어요? 너는 십육이라며 좀 전에. 어. 응? 지금 두 개가 나오나 본데? 십이하고 십육? 아래 있는 거하고 위에 있는 거 중에 아래 있는 거야 위에 있는 거야 그러면? 어, 이렇게 두 개 나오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나오는구나. 그죠? 왜냐면 이는 똑같으니까 이렇게 나오나 그죠? 이렇게 두 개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이제 아래에 있는 거니까 얘가 더 작아야지. 팔 마이너스 케이가 작아야 되는데? 그럼 십육 아니야? 어.
너 뭐야? 그러니까 K는 십육이 되겠죠. 이렇게. 알겠습니까? 어휴, 야, 씨, 이거 킬러인데 이거? 다음에 십구 번 보겠습니다. 십구 번. 음. 자, 십구 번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 십구 번 문제는 뭐냐? M이 뭐죠? 나 M은 몰라. 최대값. 어, 어, 이제 어, M 구하는 거. 최대값은 뭐겠어? 그러면 이제 뭐야? 이거죠, 이거, 이거, 이거. 얘도 접하면서 얘게 동시에 접하는. 맞아, 맞아. 어, 이제 요 녀석의 기울기를 구해야 되겠죠, 이제. 이게 최대값이죠, 이제. 이때가 기울기가 최대일 때잖아. 맞아, 맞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또? 이 교점을 먼저 구하자, 그러면. 좀 더 빨리 푸는 방법이 뭐냐면, 어차피 합동일 거 아니야, 얘랑 얘랑 삼각형 만들면. 그러니까 이 교점은 이 지금 두 원의 중점이겠니, 아니겠니? 맞아, 맞아. 합동일 거 아니요, 정확히. 예. 합동일 거 아니요. 원의 반지름이 똑같으니까. 그럼 중점 얼마? 요 중점 구해볼래요? 얼마냐? 중점 구해볼래요?
오 콤마
어, 둘이 더하면 얼마야? 오 콤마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오
어? 얘가 얼만데?
팔 콤마 삼 아니에요?
이라고. 너 정신 차려. 그럼 뭐 더하면 얼마야? 회사 맞아 맞아. 그러면 이제 뭐 구하면 돼? 끝났죠? 이거 필요 없죠? 오 콤마 마이너스 삼에서 접선 기울기 구해서 그 중에 하나는 일일 것이고 나머지 하나가 답이겠죠. 맞아 맞아. 이렇게 풀어도 되겠네. 맞아 맞아. 그럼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볼게요. 그냥 뭐 하면 되겠죠? 그냥 이렇게 바로 하자 그냥. 어디 지나? 오 콤마 마이너스 삼을 지난대요. 기울기를 m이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m 오 콤마 얼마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이 직선이 누구와 팔 콤마 이하고 뭐한다? 접한다. 이렇게 풀면 m의 값 두 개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는 기울기가 일일 것이고 이미 구해놨잖아. 그지? 나머지 하나가 답이겠죠? 오케이. 그래서 엠엑스 얼마야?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오엠 마이너스 삼은 영 됐고요. 그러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절대값 팔 팔 삼 엠 이 마이너스 오. 얘가 뭐랑 같다? 반지름 루트 이랑 같아야 되겠죠. 맞아 맞아. 너 뭐하냐? 뭐해? 뭐하냐고. 묻잖아. 뭐하냐고.
나 지금 뭐 하는 줄 알아? 내가 왜 물어볼까? 다른 친구들은 지금 눈에서 레이저 나오면서 막 지금 막 쓰고 있는데 너 혼자 뭐 하고 있게 지금? 어. 티가 팍 나 지금. 씨. 자, 곱한 다음에 양쪽을 제곱해봐. 그럼 어떻게 되겠어? 구 엠 제곱 마이너스 얼마? 삼십 엠 플러스 이십오는 이것도 제곱하면 이 엠 제곱 플러스 일 되겠 것이고, 그죠? 얼마? 칠 엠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십 엠 넘기면 얼마? 플러스 이십삼, 영. 이해 돼, 안 돼? 그럼 얘가 일, 칠, 얘는 뭐가 돼? 일, 이, 삼, 마마 됐네. <laughs> 그러니까 하나는 일이고 하나는 뭐겠어? 칠분의 이십삼. 맞아, 맞아. 그래서 기울기가 바로 요 기울기가 칠분의 이십삼 나오는 겁니다. 미쳤네, 미쳤어. 아이고야. <laughs> 아이고야. 알겠습니까? 아이고, 많이 어려웠네. 됐어요? 오케이. 다음 십구 번 보겠습니다. 십구 번. 그럼 답 나오냐? 아, 나와? 어. 난 몰랐는데 이런 문제인지 몰랐네. 그냥 풀면 되겠지 했는데 어휴 씨. 자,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자, 십구 번은요. 요 원에서 어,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사의 제곱, 얘가 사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원과 그 다음에 y는 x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플러스 x, 요 두 그래프가 만나도록 하는 k의 최대 최소, 얘가 둘이 둘이 만나도록 음 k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건데 그 뭘로 풀겠어? 그래프로 일단 풀 겁니다. 어떨 때 만나는지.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만날 때가 답이겠죠. 맞아 맞아. 처음 만날 때 마지막으로 만날 때가 답이겠죠. 그래 안 그래? 그때가 이제 최대 최소일 테니까. 그러면 우리가 원은 그릴 수 있으니까 얘를 먼저 어떻게 그림이 그려질 것인가, 요걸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근데 요 녀석을 볼게요. 얘가 어? 어... 요거를 뭐 지엑스라고 둘까요? 요 지엑스 함수가 말이죠. 어, 요 함수 지엑스 함수가 두 개로 나눠지죠? x가 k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그죠? 왜? 절대값이 있으니까 우린 그렇게 풀어왔잖아요. 어, 그러면은 양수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케이라는 어, 기울기 이짜리 직선이 그려지고요. 음수면 마이너스 붙어져가지고 뒤져요. 그래서 상수함수가 만들어진다. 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k가 어딘지 모르니까 그냥 k 이렇게 잡을게요. 그죠? 잠깐, 잠깐 보고 좀 이따 좀 해줘. K가 어딘지 모르니까 x축, y축을 안 그렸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K가 어딘지 몰라서 x축, y축을 그리면 니네가 헷갈리거든. 그러니까 x축, y축 그리지 마. 이런 경우는. 알았어? 그리고 그 얘가 어떻게 해야죠? K의 오른쪽, 아 왼쪽은 뭐가 그려져? K의 왼쪽은 뭐가 그려져? K, 그 뭐야? 직선, 상수함수 K, 이렇게 생긴 K가 그려지다가 y는 K라는 직선이 그려지다가 K의 오른쪽에서는 기울기 얼마짜리? 이런 직선이에요. 알았어, 몰랐어? 그러니까 이 직선을 원하고 같이 병행해서 상상을 해야 되는데 얘는 고정돼 있죠, 원은. 근데 얘는 뭐야? K 값에 따라서 변하죠. 어떻게 변해요? 아는 사람. 이거만 알면 이제 풀리는 거죠, 이게. 아는 사람. K 값에 따라서 이거 어떻게 움직여요? 이 점이 뭐야? 아직도 모르겠어? 그렇죠. 요 점이 y는 x 그 직선에서 미끄럼 타는 놈이야, 이거. 자, 갑니다, 이제. 아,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풀었냐? 이렇게, 이렇게 풀었어요. 어떻게 풀었냐면, 저 원을 그려봐요. 저 원을 그리면 어떻게 되겠어? 대충 얼마야, 얘가? 삼 얼마? 삼 사구. 반지름이 얼마야? 반지름이 이야. 그러면 뭐 대충 뭐 이렇게 생긴 원이 그려지겠네요. 이렇게 생긴 원이 그려질 것이고, 어? y는 x가 어디야? y는 x가 중요하니까. 지금 얘는 무슨 말인지 알죠? y는 x를 타고 지금 움직이는 놈이야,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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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알았어? 어, 이렇게 미끄럼 타고 다니는 놈이야, 이거. 슈! 무슨 말인지 알아? 그래, 그걸 그려야지. y는 x를 먼저 그려놓고요. y는 x 그래프를 그려놓고요. 이렇게 이제 그려놓고. 됐다, 이제. 이제 그려볼까요? 그립니다. 저쪽 멀리서부터 그려야 되겠죠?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되니까 저쪽 멀리서부터 그려보겠습니다.
만나 만나 씨. 안 만나죠? 그러면 최초로 만날 때가 언제야? <laughs> 얘가 얘랑 뭐 할 때? 항상 접할 때 문제가 나오지 않냐? 그래서 어 그죠? 어, 딱 얘가 그죠? 딱 이렇게 접하는 순간, 이 순간, 이 순간이 일단 K의 최소값 되겠습니다. 이때가 K의 최소값. 그 뭐 하면 돼 또? R은 D 하면 되겠습니다. <laughs> R은 D, R은 D. 알았어, 몰랐어? 누구지? 어. 그래서 R은 D 하면 되겠죠? 이 직선의 방향 나왔고, 요거 요 기울기가 얼마야? 나잖아. 이거 이 함수 이거 나잖아. <laughs> 그러니까 얘하고 뭐 하면 돼? R은 D 하면 K값 나왔 나와? 나온다고요. 어. 그래서 그때 값 이제 그때 K값 해갖고 되겠고, 상상합니다. 이제 계속 상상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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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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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상하세요. 빨리 수수수수수수수수수수수 빨리 상상하세요. 음. 그럼 어디에서 마지막으로 음, 만나면서 끝나? 이러면서 빠이빠이 하겠죠 이제. 맞아 안 맞아? 그래 안 그래? 됐죠? 어. 아 이게 돼요 안 돼요? 얘가 K 되겠죠. <laughs> 이때가 최대죠. 얘가 K, K니 얘는 K니까 항상. 어. 알겠죠? 모르겠죠? 그럼 K의 최대값은 얼마? 얘가 지금 얼마였어? 삼 사. 반지름 얼마? 이. 그럼 이만큼 더 올라가면 얼마야? K는? 육일 때가 최대네요. 오케이. 그러니까 그림으로 바로 해결이 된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마지막 한 문제만 더 하고. 어, 몇 번이었더라? 어, 십사 번 보겠습니다. 십사 번. 자, 십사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사 번 너무도 많이 봤던 문제죠. 일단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삼각형이 이렇게 있었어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었고 A, B, C가 있었어. 근데 중점을 찍었어. 자, 먼저 중점 얼마? 얘가 L, A, B. 그 다음에 비씨의 중점 M, 비씨의 중점 M. 얘가 얼마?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에이씨의 중점 N 얼마? 삼, 사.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조건 보겠습니다. 그런데 씨엘, 씨엘.
어? 씨엘? 씨엘? 이거 맞아? 어, 어. 씨엘. 어, 이게 지금 선생님 아까 잘못 그렸구나. 이 선생님 잘못 그렸네. 아까 착각했네. 어. 요 직선과, 그죠? 어. 씨엘. 요 직선과 엠엔, 엠엔. 요 직, 아, 장난하냐? 요 직선이, 아이고, 잘 그렸네. 요 직선이 뭐래요? <laughs> 어, 수직이래. <laughs> 그런데, 어, 중학교 이 학년 때 우리가 중점 연결정리라고 해가지고 여기 변의 중점, 중점을 연결하면 얘가 일 대 이고 얘랑 얘랑 평행하다고 배웠습니다. 맞아 안 맞아? 그죠? 평행하다고 배웠죠. 얘랑 얘랑 평행하다고 배웠죠. 맞아 맞아. 얘가 수직이니까 얘도 뭐겠어? 끝났죠. 그럼 이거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이지. 중점을 연결했는데 수직이니까 얘는 이등변 삼각형 되겠습니다. 에이씨하고 비씨하고 같은 삼각형이 되겠다. 그래서 이제 풀면 되겠죠. 이등변 삼각형 성질을 풀면 되겠죠? 맞아 맞아. 더 가야 돼? 자, 보겠습니다. 근데 뭐야 지금? 그러면 무게중심이 어디 있겠어요? 무게중심이 어디 있겠어? 이 대 일 되는 지점에 있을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그럼 얘를 몇 등분 할까요? 삼 등분해? 여기를? 삼 등분해 이렇게? 여기도 삼 등분 해볼까? 아니 삼 등분 하자며. 그럼 몇 등분 된 거야? 육 등분 된 거잖아. 어. 그러니까 이 대 일 때문에 그래. 이 대 일과 일 대 일을 엮어야 되니까 이렇게 돼요. 그러면 어 일 대 일과 이 대 일 지점이니까 여기가 뭐겠어요? 여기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했을 때 이 대 일. 여기가 바로 뭐가 되는 겁니까? 정확히 무게중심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중선의 이분의 일 되는 지점에 이 대 일 되는 지점에 무게중심이 있을 테니까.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laughs> 그 뭐 하는 거지? 엠엔. 요 거리가 얼마래요? 나왔잖아. 요게 지금 이분의 얼마래? 한 칸이. 예, 한 칸이 삼 루트 이래. 요 한 칸이. 맞아, 맞아. 그럼 어떻게 했어? 요거의 길이가 이제 다 나오는 거잖아, 이제. 요거의 길이가 이제 나오는 거잖아. 맞아요, 안 맞아요? 근데 이제 뭘 구하는 거냐, 근데 우리? 아, A, B를 구하는 거야? A, B를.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A, B를 구하는 거야? 음, 첫 번째, 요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어쨌든 A, B를 구하는 거니까 힌트 두 개가 필요하거든? 그러니까 두 개를 어쨌든 뽑아내야지, 이 상황에서. 그러면 요 직선 L라고 두면 요 직선 L과 A, B 사이의 거리가 응. 아, 이거, 이거 세 배잖아. 이거의 세 배가 돼야지. 맞아, 맞아. 그지? 아니면 이 중점도 나오지 않냐? 중점 나오자, 중점. 중점 얼마야? 둘이 더하면 얼마? 영, 얼마야? 둘이 더하면. 그럼 씨, A, B와 영, 일 사이 거리 나오네. 맞아, 맞아. 그 다음에 또, 또 하나 뭐야? 맞춰봐. 또 하나 뭐야? 또 하나 뭐야? 기울기. <laughs> 끝. 알겠습니까? 기울기와 어, 거리로 구하면 되겠네요. 이것도 나왔잖아, 자이스토리에. <laughs> 이 문제 있어요, 자이스토리에 이거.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아, 요 세 문제 빼고는 뭐. 음.
십구 번은 미음으로밖에 못하는 거예요.